자라의 선물. 옛날 어느 마을에 윤이라는 아이가 살았어요. 윤이는 엄마도 친구도 잘 도와주는 마음씨 착한 아이였습니다. 어느 날 윤이가 길을 가는데 작은 연못이 보였어요. 윤이는 연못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들여다보았어요. 그런데 그때 자라 한 마리가 연못 안에서 엉금엉금 기어나오며 말했어요.
꼬마야, 나 너무 배가 고파서 그러는데 먹을 것 좀 줄 수 있니?
윤이는 자라가 가엾어서 주머니를 뒤져보았어요. 마침 주머니 안에 윤이가 아껴 먹으려고 넣어둔 복숭아맛 마이쮸가 하나 있었어요. 윤이는 마이쮸를 먹고 싶어서 자라한테 줄까 말까 망설였어요. 그런데 자라가 너무 불쌍해서 마이쮸를 주고 말았어요. 자라는 목을 쭉 내밀더니 마이쮸를 덥석 물고 냠냠 맛있게 먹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는 윤이의 입안에 군침이 돌았어요. 아, 내 복숭아맛 마이쮸. 마지막 하나 남은 건데. 윤이는 자라에게 물어보았어요.
그거 내가 아껴 먹으려고 둔 건데 너는 나한테 뭘 줄 거니?
그러자 자라가 등껍질 속에 꾸물꾸물 손을 집어넣더니 무엇인가를 꺼내서 윤이 손에 쥐어주었어요. 그건 반짝반짝 빛나는 무지개 구슬이었어요.
우와, 정말 멋진 구슬이다. 근데 이것은 어디에 쓰는 거야?
윤이가 묻는 말에 대답도 하지 않고 자라는 다시 연못 안으로 스르륵 돌아가 버렸어요. 윤이는 주머니에 자라가 준 구슬을 넣고 타박타박 집으로 걸어갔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윤이를 만나는 사람마다 윤이가 너무 예쁘다며 머리를 쓰다듬고 뽀뽀를 하고 손을 잡으려고 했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구나. 어머, 어쩜 이렇게 눈이 반짝거릴까.
우리 집에 가서 살지 않을래?
너랑 같이 놀고 싶어. 내 장난감을 다 줄게. 나랑 친구하자.
갑자기 모든 사람이 자신을 칭찬하자 윤이는 어리둥절했어요. 그래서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공손히 인사를 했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모두가 윤이를 예뻐했어요. 그러자 윤이의 마음속에는 자기도 모르게 잘난 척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 정말 귀찮아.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도 사람들이 모두 날 좋아해.
다른 사람을 도와주기 좋아하던 착한 윤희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윤희의 마음에 조금씩 까만 마음이 들어왔던 거예요. 윤희가 아무리 버릇없이 행동해도 사람들이 윤희를 좋아했거든요. 윤희는 모르고 있었지만 그 이유는 자라가 준 무지개 구슬 때문이었어요. 그 구슬은 윤희가 모든 사람의 눈에 예쁘고 사랑스럽게 보이게 하는 마법의 구슬이었어요. 윤희는 그것도 모르고 조금씩 버릇없는 아이가 되어갔어요.
아, 저리 가요. 귀찮단 말이에요.
하면서 함부로 말하고,
누가 이런 걸 가져오랬어. 더 맛있는 걸 달란 말이야. 빨리 사탕이나 초콜릿 줘.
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발을 동동 구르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바보, 멍청이, 똥개, 너랑 안 놀아. 저리로 가.
라며 못된 말을 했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윤희를 좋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윤희는 유치원에 가다가 주머니 속에 있던 구슬을 땅에 떨어뜨렸어요. 구슬은 또르르 굴러서 풀숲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 윤희는 구슬이 조금 아까웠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흥, 저런 구슬은 문방구에 가면 얼마든지 살 수 있어.
그런데 그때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이 아무도 윤희를 이뻐하지 않고 좋아하지 않았어요. 윤희는 구슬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를 예뻐한다는 것을 몰랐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함부로 행동했던 거예요. 구슬을 잃어버린 다음에도 윤희는 못된 행동과 말투를 고치지 않았어요. 그럴수록 사람들은 점점 더 윤희를 예뻐하지 않았어요. 친구들도 더 이상 같이 놀자며 찾아오지 않았어요. 구슬 때문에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아이가 되었지만 그 구슬이 없어지고 나서는 처음에 예쁘고 착했던 마음까지 모두 잃어버리고 만 거예요. 윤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사람들 눈에 보이는 예쁜 모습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따뜻하고 착한 마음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요.